스님토토 적중한 내역입니다. 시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일 경기 알가라파 vs 알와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알가라파는 직전 경기에서 디펜딩 챔피언인 아라인을 제압했다. 스페인 국대 공격수인 호셀루의 선제 두 골 이후 동점을 허용했지만 브라이미와 사노가 다시 후반골을 터뜨렸다. 사우디가 오일머니를 앞세워 크게 투자 중인 서아시아에서 다소 밀리는 인상이 있었지만 호셀루와 디아즈 등이 좋은 경기력으로 팀을 이끌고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알와슬은 직전 경기에서 알아흘리에 패했다. 첫 경기를 승리했기에 내심 선두 경쟁을 위해 연승에 도전했는데 전반 내준 두 골이 컸다. 그래도 아직은 순위 경쟁에서 처지지 않았기에 승점 추가가 중요하다. 원정에서 쉽지 않은 팀을 상대하는 이번 일정에서는 역습에 나설 세페로비치를 제외한 선수들이 수비적으로 라인을 내릴 것이다. 알가라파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알가라파의 승리를 본다. 비슷한 전력의 팀 간 대결에서는 홈의 이점을 무시하기 어렵다. 또 확실한 스트라이커가 없는 원정팀과 달리 알가라파는 양발과 헤더 등 몸의 모든 부분을 잘 활용하는 호셀루의 존재감이 크다. 군나르손과 디아즈가 중원에서 호셀루를 지원할 알가라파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이 경기 에스테헤란 vs 알나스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에스테그랄은 알사드 원정에서 패하며 알가라파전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레자반드와 마사리포프 등 이란리그 최고의 중원 이나와 원정에서 점유율을 앞섰지만 블랑코가 두 차례나 좋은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 때문에 선두권과 승점 삼 점 차로 벌어졌고 이 경기 결과가 중요하다. 강팀을 상대하지만 승점 삼 점을 노리는 공격적인 운영을 할 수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알나스르는 호날두의 결승골로 알라얀을 잡고 대회 첫 승을 올렸다. 첫 경기에서 무승부에 그치며 아쉬운 출발을 했지만 마네와 호날두 등 슈퍼스타들의 골이 결정적이었다. 그리고 이제 선두권 추격을 위해 연승을 노린다. 대표팀을 다녀온 선수들이 건강하게 왔기에 정상적인 로테이션 운영이 가능하다. 알나스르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알나스르의 승리를 본다. 홈팀은 마사시포프의 중원 존재감을 기대할 만하다. 그러나 블랑코를 제외하면 시카만과 알가남이 나설 원정팀 수비를 넘어설 선수가 없다. 오타비오와 탈리스카의 중원 장악 속에 서서히 분위기를 가져올 것이고 마네와 호날두가 공격 전면에 나설 알나스르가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삼 경기 에이씨밀란 vs 클뤼프브뤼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밀란은 레버쿠젠과 리버풀에 연패하며 최하위권으로 추락했다. 그러나 아직 이 경기만 소화했고 많은 경기가 남아있기에 포기할 상황이 아니다. 부상자가 없는 상황인데다 모라타와 풀리시치 등이 대표팀 일정을 소화하고 건강하게 돌아와 지난 주말 활약했기에 홈에서 좋은 경기를 기대할 만하다. 포파나와 레인더스 등 공수 밸런스가 빼어난 중앙 조합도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브리에는 그라츠 원정에서 터진 그리스 국대 공격수 촐리스의 결승골로 승리하고 챔스 첫 승점을 따냈다. 결과 외에 경기 내용도 좋았는데 메셀레와 세이스 등이 구십 분 내내 안정감 있는 수비를 보여줬고 오네디카의 수비 보호도 인상적이었다. 이 경기는 원정에서 강팀을 상대하기에 바나켄과 오네디카 등 중원이 최대한 수비적으로 임할 것이다. 에이씨 밀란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밀란의 승리를 본다. 브리에는 벨기에 리그 최고의 중원을 보유한 팀이다. 그러나 후틀가와 베틀레센의 공격진은 다소 아쉽다. 가비아와 칼라브리아, 에르난데스 등이 나설 밀란의 수비를 넘기 어렵다. 레앙과 풀리시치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기회를 만들 밀란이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사 경기 에이에스 모나코 vs 츠르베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모나코는 이번 시즌 라리가 선두인 바르샤에게 첫 패배를 안긴 팀이다. 자그레브 원정에서는 무승부에 그쳤지만 챔스 무패는 물론 리그에서도 파리 생제르맹과 치열한 선두 경쟁을 하고 있다. 이제는 어엿한 팀의 주전 윙어로 성장한 벤 세기르를 비롯해 엠볼로와 발로군, 우아타라 등 강력한 공격진이 잘해주는 데다 자카리아가 중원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뽐내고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츠르베나는 벤피카와 인테르에 완패했다. 세르비아의 강팀으로 지난 시즌에 이어 두 시즌 연속 챔스에 진출했는데 갑자기 팀을 떠난 황인범의 공백이 공수에서 크게 느껴지고 있다. 크루니치와 엘슈닉 막시모비치 등이 중원에 나서고 있지만 경기력 저하가 보인다. 또 은디아예가 기대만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에이에스 모나코 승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모나코의 승리를 본다. 츠르베나가 승점 추가를 위해 전력을 다하겠지만 원정에서 전력이 더 좋은 팀 상대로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미나미노와 벤세기르, 발로군의 스리톱이 경기 내내 전방에서 시너지를 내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것으로 보이는 모나코가 승점 삼 점을 추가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오 경기 카디프시티 vs 포츠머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카디프는 휴식기 첫 경기도 승리하며 최하위를 탈출했다. 상대의 퇴장이 있기도 했지만 경기 시작 십오 분 만에 두 골을 몰아쳤고 퇴장 이후로는 삼 골을 더 뽑아냈다. 코릴과 엘 가지 등 시즌 초반 극도로 부진했던 이성 공격수들이 모두 골맛을 봤고 주포인 로빈슨도 풀타임을 소화하며 시즌 삼 호 골을 터뜨렸다. 연패로 시작한 초반을 지나 최근 이 승 일 무의 상승세를 탔다. 사양 어웨이 분석 포츠머스는 퀸즈파크 원정에서 승리하며 시즌 첫 승을 신고했다. 안정적인 잔류를 제일 과제로 삼고 나왔지만 시즌 개막 이후 구 라운드까지 승리가 없었는데 드디어 첫 승이 나왔다. 추격골을 허용하긴 했지만 랭과 프레디 포츠의 골이 터졌다. 그러나 여전히 기존 챔피언십 중위권 팀들과의 경기력 차이는 다소 있어 보인다. 카디프시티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카디프의 승리를 본다. 포츠머스가 승리했던 퀸즈파크 원정처럼 선수 비후역습으로 기회를 보려 할 것이다. 그러나 원정 연전이라는 부담이 있는 데다 카디프의 기세가 살아난 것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텀블과 로버트슨의 중원 장악 속에 우위를 점할 것이고 로빈슨과 엘가지가 공격을 주도할 카디프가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육 경기 금일 리즈 vs 왓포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리즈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무패팀인 셰필드에 승리했다. 연속 경기 클린시트 기록을 세우던 팀을 만난 경기였는데 스트루이크의 골과 교체로 들어온 페르난데스의 골이 터지며 완승했다. 그루의 부의 공백에도 중원에 나온 로스웰과 다나카가 경기의 중심을 잘 잡아줬고 피로에가 최전방에서 상대 수비를 잘 몰고 다녔다. 다니, 엘 제임스와 솔로몬 등 부상 중이던 선수들이 돌아온 점도 팀에는 힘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왓포드는 지난 주말 최악의 경기를 했다. 프레스턴의 삼 골차로 패하는 등 원정 성적이 떨어지긴 하지만 하위권 팀인 루턴 상대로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완패했다. 차크베타제와 바요, 켄 세마 등 공격진 전력은 리그 최상위권이라는 평가가 있지만 기대만큼 골이 나오지 않는 데다 원정 부진이 크다. 리즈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리즈의 승리를 본다. 강력한 우승 후보를 원정에서 만나는 왓포드가 이 경기에서는 웅크리고 나설 수 있다. 그러나 리즈의 화력을 구십 분 내내 막아내긴 어렵다. 또 원정팀은 포르테우스가 빠른 상대의 공격수를 제어하지 못하기에 라마자니와 제임스, 뇸토의 공간 침투를 막아낼 수 없다.
리즈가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스님토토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